안녕하세요. 4월 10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네. 자, 다 죽어가던 미국 시장이, 주식시장이 어제 트럼프가 그 관세 적용을 90일 유예한다고 발표를 하는 바람에 그 발표로 인해서 나스닥이 10%인가? 10% 넘게 뛰었고, 뭐야, 아유, 차가 그냥 고장 나가지고 난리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10% 넘게 뛰었고 시장이 좀 살아났습니다. 네, 그거 되게 바보죠. 네? 몰랐어? 그냥 막 하면 될 줄 알았나요? 왜 가만 놔둬보지. 왜 그걸 또 올려. 그렇게 한치 앞을 모르고, 어? 한치 앞을 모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참. 아니, 가정을 운영해도 그렇게 운영 안 할 거예요. 그죠? 가정 운영해도 내가 수입이 얼마고 지출이 얼마니까 올해는 뭐 이번 달에는 뭐를 사고 올해는 뭐를 사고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기분이다. 차가 이렇게 낡았으니까, 제가 테슬라 Y를 사고 싶거든, 사려고 하거든요. Y를 올해 사? 그냥 사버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얼마나 망신이에요, 트럼프. 근데 망신일 것도 없어. 이제 나이도 하도 많고. 몇 살인가요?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참, 그러니까 미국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정말 정치하면은 초엘리트들이 하던 건데, 정말 어쩌다가 저런 사람들이 정치해가지고 나라가 이렇게 돼요. 하루아침에 수백조가 증발했다가, 수백조가 증발했다가 또 참 대단해요. 하는 거 보면.
왜 그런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다행이죠. 어쨌든 이제 조금 살아나서 다행인데, 중국은 이제 관세를 철회 안 했대죠. 중국하고는 이제 해보겠다고. 그럼 이제 위험 요소가 아직 3분의 2 이상 남아있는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중국하고 무역이 얼마나 많고, 월마트 가보면 다 중국 건데 그거 어떻게 하려고. 아주 황당한 노릇이죠. 그럼 우리가 이제 소비자가 다 전가하는 거예요. 소비자가. 어쩌려고 저런 사람 뽑아가지고. 참. 우리나라도 지금 대가를 톡톡히 치르죠. 치렀죠. 그리고 앞으로 치르고 있고, 대통령 한 명 이렇게 검찰에 아주 편향된 기회주의자 뽑아가지고 온 나라를 풍지박산내고, 오늘 머리기사 잠깐 보니까 한동훈도 출마한대. <laughs> 자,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거 잘도 되겠네요. 에? 잘도 뽑아주겠어요. 어? 아이고 참 어이가 상실합니다. 참 그런 거 같이 이제 미국도 대가를 치를 거예요. 저는요, 단언컨대 절대 트럼프 4년 동안 경제 좋아지지 않아요. 절대. 아니, 뭐를 생산적인 방법으로 뼈를 깎는 고육책으로 해야지 그게 경기가 좋아지죠. 네? 그야말로 암 환자한테 그 암을 도려내고 그걸 고쳐야지 좋아지죠. 암 환자한테 한마디로 술 먹이는 거예요. 잠깐 잠깐 기분 좋아라. 잠깐 술에 취해서 고통을 잊어라.
아니면 그냥 진통제 막 때려 놓든가. 트럼프 행정부는 이제 그 미국을 정말 잘못된 거를 뜯어 고칠 사회 구조나 그럴 역량도 없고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고, 나 할 때 4년 잠깐 잘하면 되는 거야. 네. 트럼프 임기 4년 동안만 잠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뭐 되겠습니까? 전혀 안 되죠. 전혀 안 되죠. 선한 뜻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도 될까 말까 한 판에 저딴 식으로 해서 되겠습니까? 그죠? 뻔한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계속 좋지 않을 거라는 거. 그나마 자산 이동을 해놨던 게 다행이에요. 지금 생각하면은 주식에서 부동산으로 좀 이동을 해놨 다행인데, 이제 10월 달에 계약이 끝나요. 10월 말에. 그래서 그거를 또 찾아야 돼요. 세입자를 또 찾아야 돼요. 왜 또 한번 찾으면 이제 한 2년 또 사는 건데, 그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또 워낙 큰 돈이라서 다달이 참. 근데 제가 보니까 진짜 부동산 하는 사람들 이렇게 게시판에 주식 투자방 이런 데 보니까 아우, 쉽지 않아요. 부동산이 참 쉽지 않아요. 신경 쓸 것도 많고, 처음에는 그거 막 돈 모아서 또 해야지 생각했는데 갈수록 아, 이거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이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 자, 이제 집사람하고 딸아이하고 이제 한국까지 5일 지났습니다. 네. 아, 이제 아들하고 같이 지내는데 가장 문제가 역시 먹을 거네요. 예. 먹을 거를 저 혼자 살면은 뭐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저 혼자 살면은 저는 이제 똑같은 거를 일주일 뭐 한 달씩 먹어도 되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이제 아들애가 그렇지 않죠. 뭘 해주는데 그래서 남은 것도 먹고 그래요. 계속 뭐 맨날 뭐 맨날 뭘 할 수 없으니까. 제 뒤에 지금 사이버 트럭이 쫓아오네요. 이 시골 동네에 저런 게 있어. 아깝게 계속 안 오고 저쪽으로 가네요. 못 가네. 길이 막혀서. 자, 그래서 먹을 거 해야 되는 게 쉽지 않네요. 오늘은 이제 가서 저녁 때 두부김치 먹고, 내일 저녁은 이제 얘가 웬일로 스테이크 집을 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저녁 스테이크 집 가고. 참 이 먹고 사는 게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도 그냥 잘 먹어줘. 아빠가 대충 해주면 또 먹어요. 또 뭐 누울 자리 보고 뻗지. 예. 먹는 거 까다로운데 뭐 애들이 그렇죠 뭐. 그리고 속이 안 좋았어서 뭐 잘 못 먹었는데 이제 다 나와서 이제 피자 같은 것도 좀 먹고 해야죠. 어저께 저 동네 가서 테니스를 조금 쳤는데, 왜냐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안 좋잖아요. 학교 끝나고 와서 저녁 먹고 테니스를 조금 쳤는데 많이 늘었더라고요. 애가 힘이 생겨가지고 확실히 이것저것 힘이 생겨서 좀 늘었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뭐를 잘못했는지 엘보가 걸렸네요. 잘못 쳤는지 이 팔꿈치가 아프네요. 다행인 거는 보통 엘보가 팔꿈치 바깥쪽이 아픈데 이번엔 어떻게 안쪽이 아파. 그래서 뭐 심한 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이거 엘보 걸리면 테니스 몇 주 못 쳐요. 자, 그래서 별게 아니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지금 실험 수업이 있고요. 9시 반에 실험 수업이 있고, 오후 수업이 있고, 어저께까지 또 논문 또 대충 revision 하고 했고, 이제 오늘 이제 또 proposal 또 봐야죠. 이번 연도는 그래도 초장부터 정신이 바짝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연도에 뭐 좀 되겠어요, 보니까. 또 글 써도 또 챗GPT 같은 게 이렇게 싹 도와주니까 그런 게 이제 도움을 많이 받으니까 이제 훨씬 수월하죠. 아유, 저 같은 사람 진짜 항상 그 이용해가지고 잘 영어 같은 거 다듬고 해야죠. 정말 챗GPT 진짜 잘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거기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챗GPT가 가장 쓸만하더라고요. 저 X에서 나온 Grok 3라고 그것도 챗GPT 같은 건데 그거 별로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근데 많이 안 써봐서 그렇죠, 일단. 자, 그래서 날씨는 좋습니다. 날씨가 한참 덥다가 조금 이제 식었어요. 날씨가 진짜 더웠었는데, 그래서 오늘 아마 낮 최고 70 몇 도? 지금 60도입니다. 예, 날씨 딱 좋죠 지금. 오늘은 퇴근하면은 밥 먹고 자전거 타야겠네요. 아들이랑 자전거도 다 마련해서 아들 거, 딸 거, 제 거 이제 하나씩 있어 동네 이렇게 타는데, 옛날에 COVID 때는 자전거도 막 다 없어가지고 와 엄청나게 비싸고 그랬었어요. 근데 참 미국은 진짜 자전거도 싸요. 자전거 한 15만 원이면 사는 거예요. <laughs> 진짜 진짜 후진 자전거죠. 예. 15만 원짜리 자전거가, 저희 형 자전거 안장이 10만 원일 거예요. 안장이 8만 원인가? 7만 원인가? 안장 값이. 저희 형은 이제 자전거 이제 한 2천만 원 될 거예요. 천 얼마? 예. 근데 세상에 15만 원짜리 자전거라니. 어떻게 갑니다, 그게 또. 그냥 타요. 예. 물론 뭐 그런 거 따지면 오디오 보세요. 저는 오디오 엄청나게 좋은 거 하거든요. 오디오 뭐 10만 원짜리면 소리 잘 나요. 근데 저는 이제 몇백만 원짜리 하니까 그런 거 그냥 취미가 이제 그런 거죠. 예.
선 하나에 몇십만 원, 선 하나에. 비싼 오디오는 오디오 선 하나에 몇십만 원. 그런 세계도 있습니다. 자, 오늘 또 무사히 도착했네요. 자, 내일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